전체임플란트 수술을 마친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수술은 끝났는데 임시틀니가 너무 불편해요. 이 말 사실 아주 흔합니다. 그리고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 점이 있습니다. 임시틀니가 불편하다고 해서 수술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. 오늘은 전체임플란트 후 임시틀니가 왜 불편한지 그 이유를 다섯 가지로 나눠 설명드리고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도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전체임플란트 후 임시틀니 왜 불편할까요? 첫 번째 이유입니다. 임시틀니는 말 그대로 임시 보철물입니다. 잇몸이 회복되고 임플란트가 뼈와 단단히 붙고 씹는 힘이 안정되기 전까지 사용합니다. 이 시기에 완성 보철물을 바로 사용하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임시틀니는 처음부터 편안함을 목표로 만들지 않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잇몸 변화입니다. 수술 후 잇몸은 붓고 가라앉고 모양이 계속 달라집니다. 하지만 임시틀니는 초기 잇몸 상태를 기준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헐겁거나 쓸리는 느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정상적인 회복 과정입니다. 세 번째 이유입니다. 임시틀니는 씹는 힘을 일부러 약하게 만들었습니다. 임플란트가 뼈에 완전히 붙기 전까지 강한 힘이 가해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이 불편하게 느껴지도록 설계됩니다. 네 번째 이유는 적응 문제입니다. 틀니로 인해 혀가 닿는 공간이 바뀌고 공기 흐름이 달라지면서 발음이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시옷, 지읒, 치읒 발음에서 처음엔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부분은 일 주에서 삼 주 사이에 자연스럽게 적응됩니다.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. 어, 사람마다 입안 환경이 다릅니다. 잇몸 두께, 뼈 상태, 기존 틀니 사용 경험에 따라 같은 임시 틀니라도 불편함의 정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불편함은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? 정리하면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불편하면 참지 말고 바로 조정받기. 임시틀니는 조정하면서 사용하는 보철물입니다. 둘째, 무리한 식사는 피하기. 씹힌다고 해서 아직 단단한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. 셋째, 임시 기간의 목적을 이해하기. 이 시기의 목표는 편안함이 아니라 안정과 회복입니다. 임시틀니가 불편하다고 해서 임플란트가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. 중요한 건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, 그리고 의료진과 얼마나 잘 소통하느냐입니다. 전체 임플란트를 고민 중이라면 이 영상이 하나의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.